꽃이 많아서라고도 하고 꽃을 닮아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붙여진 섬의 이름은 꽃섬. 자리한 곳이 아래라 하여 아랫꽃섬이라고도 부르죠. 꽃과 사람이 때로는 하나가 되고 또 때로는 풍경이 되는 섬마을. 바다를 따라 이어지는 한적한 길을 따라 뭇손님들의 추억까지 새록새록 피어나는 그곳. 여기는 다도해가 품은 아름다운 꽃섬, 하화도입니다. 화화도 뱃길이 시작되는 백야도 선착장. 하루 세 차례 뭇손님들을 실어 나르는 그곳엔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마도로스가 늘 한자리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도, 뭐 강화도 이런 데서 밤새도록 차를 몰고 버스로 여기까지 와요. 그런데 보통 하루에 와서 사백 명 선, 삼백에서 사백 명 선. 예, 그다음 이제 이 주말 때는 그 천여 명 들어옵니다.
꽃섬으로 입소문이 퍼지면서 몇 년 전부터 뭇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진 겁니다. 푸르른 바닷길을 따라 이십여 분, 다도해의 풍경을 살짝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여수가 품어안은 아름답고 친근한 꽃섬, 하화도에 닿게 되죠. 이십여 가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살아가는 하화도에서 무사람들을 가장 먼저 반기는 건 알록달록 그림들이 그려진 이장님 댁 담벼락. 몇 년 전 섬을 찾아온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으로 새 단장을 한 겁니다. 이렇다 할 숙박시설이나 편의시설 하나 갖춰져 있지 않은 하화도에 발길이 이어지기 시작한 건 불과 몇 년 전. 꾸미지 않아 더 빛이 나는 하화도의 자연이 한 몫을 해내고 있는 거죠. 일 년 중 하화도의 백미를 만날 수 있는 때는 가을. 그 중에서도 구월은 화화도 여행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인데요. 바로 꽃들이 만발해 있기 때문이죠. 가을꽃 중에서 하화도를 가장 하화도스럽게 만들어주는 쑥부쟁이들. 매 계절 마주하게 되는 풍경들 속엔 하화도의 깊은 향기가 배어 있습니다.
하화도는 꽃섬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잖아요. 그 꽃섬이 동백이라든지 진달래, 그다음 지금 보시는 저기 이 꽃 하얀 꽃처럼 구절초, 옛날에는 섬모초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꽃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꽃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봄에 오시면 그 여기 동백이라든지 그다음 진달래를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 봄에 피는 모든 꽃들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요, 칡꽃이라든지 자연에 들에 피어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들꽃들이 군락을 이루는 모습은 이제 하화도의 자랑이자 상징. 구절초로 대표되던 섬은 올해 초 동백꽃 추천 여행지로 선정돼 사람들의 마음에 꽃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돌아보니까 너무 공기도 좋고 정말 가슴이 확 트이네요. 한 번쯤은 놀러 오셔도 되겠네요.
하화도의 또 다른 매력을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섬의 이름을 닮은 꽃섬길입니다. 섬 앞바다가 한눈에 펼쳐지는 모습이 마치 금오도의 비렁길을 연상시키는데요. 큰 산 전망대에 오르면 다도해의 드넓은 풍광을 한눈에 품어 안을 수 있습니다. 등산로라기보다는 산책로에 가까운 총 오 킬로미터의 둘레길. 주변 경치를 감상하며 세 시간 정도면 충분히 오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흙을 밟을 수 있는 오솔길을 걸을 때면 마치 무태서 산책을 즐기는 듯한 착각에 빠질 수 있어 좋습니다. 그 길이 지겨워질 때쯤이면 짠내음 가득 머금은 에메랄드빛 바다가 발 아래로 드넓게 펼쳐지게 되죠. 그 뒤를 잇는 꽃섬길의 하이라이트, 구절초 공원. 하지만 하화도가 품은 제일의 비경은 단언컨대 이 큰 굴입니다. 긴 세월 파도가 부딪혀 생긴 동굴은 오래전 밀수꾼들의 밀수품 창고였다고 전해집니다.
이곳은 이제 큰 굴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불을 피우잖아요. 그럼 연기가 생기죠. 나무로 태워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연기가 세우는 이렇게 타서 이렇게 나가는 것이 반대편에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굴은 조그만하게 생겼는데요. 물이 많이 빠졌을 때, 예, 그때 이렇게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고 합니다.
절벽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배를 타고 접근하기에도 위험천만한 지형. 자연이 만들어 놓은 멋진 경관을 그저 멀찍이서 바라보며 감탄사를 내뱉는 게 전부지만 그 풍경 하나만으로도 섬을 찾은 이유는 충분해집니다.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섬, 그것이 바로 하화도가 가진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이죠.
처음 왔던 화도가 우리에게 너무나 신선한 맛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맑은 공기, 사방이 넓게 트인 바다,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보배섬인 것 같습니다.
경관도 좋고 암벽에 꽃과 바다와 함께 있어서 봄에 이제 꽃 필 때 한번 더 꼭 와보고 싶어요.
젠 걸음으로는 한 시간 남짓, 풍경과 함께 걷는 더딘 걸음이라면 좋기 두 시간여가 걸리는 꽃섬길 여행. 청량한 바닷바람에 꽃향기까지 덤으로 얻어가는 그 길의 끝에선 또 다른 즐거움이 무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하화도산 먹거리들입니다. 자급자족이 생활화돼 있는 섬마을에서 내어놓을 것이라곤 섬마을 앞바다가 내어주는 것이 전부. 하지만 식재료가 품은 싱싱한 만큼은 그 어떤 산의 진미가 부럽지 않습니다. 매계절 꽃이 만발하듯 하화도의 바다에선 입맛 사로잡는 맛깔스런 해산물이 지천이니까 말이죠. 자연의 맛, 이 또한 하화도가 내어주는 귀한 선물입니다.
여기는 완전 천연 조미료로 하셔가지고 집에서 먹는 것보다도 더 담백하고 맛있거든요. <laughs>
먹어보니까 그 맛인 것 같아요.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 음, 특히 이 마늘종지 같은 거, 이런 것, 또 게장이라든지 이런 것이 입맛이 아주 와닿습니다. 특히 여수가 어, 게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이름 나 있는데 여기 또 시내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섬에서도 와서 먹어보니까 아주 별미 같아요. 어, 여수에 살아서가 아니라 어, 혹시나 여수에 오고 싶어 하신 분들 와서 직접 맛을 보십시오. 어, 입이 다릅니다. <laughs> 아마 놀랄 겁니다.
아랫꽃섬이라는 친근한 이름으로 다가오는 섬이 있습니다. 언제 가도 좋지만 또 찾고 싶어지는 매력적인 곳이죠. 섬이 내어준 길 위엔 삶의 여유와 낭만이 흐르고 진한 바다의 맛이 전해집니다. 가고 싶은 다도해에 숨겨진 보석, 여기는 하화도입니다.